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리플 코인이에요. 현재 891원이고요. 소폭 하락 있습니다. 고가는 894원, 저가는 889원이에요. 암호화폐 전문가인 다크디펜더는 1차 타겟으로 1.88달러를 제시했고 이는 한화로 2,500원 정도예요. 차트가 삼각수렴 형태를 마치고 나서 엄청나게 상승 랠리를 펼칠 것이라고 예측된다고 했습니다. 5.85달러로 그 다음 타겟을 잡았고 7,800원 정도인데요. 제 생각에는 대략 3,000원 정도는 리플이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우리의 리플 엄청나게 상승을 쏠 때는 슈팅이 크게 일어나거든요. 리플의 상승력이 얼마나 뛰어났냐면요. 하루에 138%를 상승하고 그 다음에 또 63%를 상승했어요. 우리는 최고의 4월 반감기를 20일밖에 안 남겨두고 있잖아요. 최고의 반감기가 될 거예요. 리플코인이 엄청나게 급등할 거고 급등하는 그 와중에는 물릴까봐 제대로 된 매수 타이밍을 갖지도 못해요. 현재 매수 단가가 제일 낮다고 생각하는 그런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지 큰 이익 가져가실 수 있어요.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단체 카톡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작용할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발키리 CIO가 전망했죠. 라이트코인 이더리움보다 먼저 리플의 현물 ETF가 나올 것이라고요. 왜일까요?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간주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의 리플은 SEC 소송이 합의로 끝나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명한 발키리 CIO도 XRP가 현물 ETF가 먼저 나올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21년 한때 굉장히 코인 붐이 일었었죠. 그때와 같이 암호화폐 시장의 과거 사이클로 인해서 엄청난 붐이 일고 리플이 SEC 소송이 합의된다면 당연히 ETF 승인은 우리의 리플 차지죠. 게다가 지금 비트코인 1억이잖아요. 많은 전문가들이 비트코인이 2억까지 간다고 전망하고 있어요. 불장인 코인 시장과 리플 합의와 ETF 기대감까지 해서 이 모든 게 5월 내로 성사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작년 7월에 리플이 일부 승소했었잖아요. 그 뒤에 XRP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하면서 상승 돌파 잠재력이 분출됐죠. 하지만 소송이 마무리된다면 정말 대단한 호재로 작용돼서 엄청나게 가격이 상승될 거예요. SEC와 최종 소송전에서 승소하고 2017년 강세장 당시와 같이 XRP가 가격이 4만 프로 급등한다면 10달러를 넘겨서는 건 우습죠. SEC의 준비 서면 제출은 3월 22일이었고 그래서 SEC가 20억 달러를 합의금으로 요구했죠.
무려 2조가 넘었어요. 그리고 이제 반대 의견서 제출을 4월 22일 날 리플사가 할 거고 SEC의 답변서 제출은 5월 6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서는 4월 22일 전에 합의금을 조율하고 합의에 도달할 걸로 예측해요. 우리의 리플 현물 ETF 승인해야 되거든요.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시면 저와 함께 단체 카톡방에서 소통 가능하시고요. 단체 카톡방에서 다른 코인들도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리플 시드 확보에 필요한 코인 위주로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아직 급등하지 않은 밈코인, 요새 유행인 RWA 코인과 다른 ETF 승인 관련 코인도 추천해드립니다. 하단 링크 통해 들어오셔서 부담없이 단체 카톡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전혀 없으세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요. 리플이 계속 덤핑을 하면서 자본금을 마련하고 있거든요. 리플이 지난달 2월 13일까지 3월 lockup 해제를 하는 것에서 2억 4천만 XRP를 매각하면서 우려를 낳고 있어요. 리플사가 27년까지 8억 XRP를 lockup 예정이었지만 단 15일 만에 준비금 전량을 매각했어요. 27년까지 lockup 예정이었던 걸 4년분을 한꺼번에 매각했다는 것 자체가 합의금 마련밖에 안 보여요. 이 기사를 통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따끈따끈한 기사 가지고 왔어요. 오늘 기사고요. 리플 코인 시세 여전히 900원 밑, 하지만 긍정적인 전망은 계속됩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워처구루는 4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리플의 가격 변동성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SEC 재판의 결론에 이를 경우 XRP 가격이 1달러 이상으로 급등할 수 있다고 전망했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결론이 나면 무조건 1달러는 가죠. 리플이 1000원을 돌파한 다음에 지지라인 박스권 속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확실하게 슈팅이 나오지 않아서 지치고 힘드시죠. 하지만 우리의 리플은 현물 ETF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곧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이 되고요. 7일선인 빨강색 선이 우상향해주고 새로운 이슈거리가 생기면 바로 또 상승하는 게 우리의 리플 코인이니까요. 조금만 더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요. 1차 목표가 1000원 제시드려요. 리플 4월 비트코인 반감기에 1달러 돌파할 수 있을까? 전문가들 의견은? 비트코인 반감기가 20일을 남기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기대에 힘입어 리플의 가격이 크게 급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다크 디펜더는 리플의 4월은 뜨거울 것이라고 하면서 4월에 1달러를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했어요. 에그랍토 크립토도 가격이 조만간 1.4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고요. 미키볼 크립토는 폭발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면서 목표가를 1에서 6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무료 소통방 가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눌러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들 메리 메리 주말 보내세요.